하나님 우리 인간에게 주신 최대의 선물은 하나는 영적인 집인 아버지의 교회요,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아버지의 교회요, 또 하나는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행복한 가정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하늘에서 우리 인간에게 내려진 최고의 선물의 보따리는 두 개의 보따리인 것입니다. 하나는 교회요, 하나는 우리의 가정인 것입니다. 행복하게 기쁨으로 살아가라고 가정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가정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립니다. 가정을 잃어버리고 다 가져봐야 가정만 못한 것입니다. 가정을 잃어버리면 이 세상 어디에서도 쉴 곳이 없습니다. 행복이 없습니다. 기쁨, 평안이 없는 것입니다. 가정을 지키는 것은 주님을 잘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허랑방탕하고 술 취하고 이런 삶은 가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가정에 중요한 것은 건강인데 술 먹어봐요. 건강 먼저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술 먹고 강팍해지니까 부부간에 불화 일어나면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믿음의 생활을 잘하고 경건한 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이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나와 내 가정은 행복하게 살 줄로 믿습니다. 가정이 잘 되어 사회가 건강하고 나라가 건강합니다. 문제 인물은 다 가정에서 나왔어요. 가룟 유다도 가정에서 나왔어요. 히틀러도 가정에서 나왔어요. 오늘 수많은 범죄자들도 가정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세계적인 인물도 다 가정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가정에서 나왔고, 예수님도 가정에서 나왔고, 모세도 가정에서 나왔고, 링컨도 가정에서 나왔어요. 다 가정에서 나오는 거예요. 오늘 이 사회가 경제적으로 과학이 발달하고 지식이 발달했지만은 우리 가정이 무너졌어요. 가정이 건강하지, 가정이 병들었어요. 이 가정을 회복하는 길, 가정을 건강하게 하고 가정을 복되게 하고 사랑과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가정, 주님을 모신 가정은 행복한 가정입니다. 이번 새벽 집회를 통하여 여러분의 모든 가정이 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저께 쭉 우리가 집회를 통하여 하나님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왜 새벽 집회를 하느냐? 왜 우리가 특별 새벽 집회를 해야 되느냐? 집회도 많습니다. 세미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특별 새벽 집회의 축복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새벽기도 하나만 해도 놀라운데 특별 새벽 집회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 갑절을 더하실 것입니다. 여섯 번째, 마귀 사탄과 싸워 이기고 승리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영적 무장으로 하나님 앞에 능력받아 마귀와 싸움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6장 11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마귀 사탄이 주는 온갖 불행과 죽음과 질병과 환난과 죄악 속에 살지만 마귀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종이 되어 마귀를 섬기고 따라가는 우리가 특별 새벽 집회를 통하여 마귀에게 해방되고 이제는 마귀에게 속지 않고 이용당하지 않고 마귀의 모든 궤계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와 평안과 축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우리 몸에 암이 있는 사람은 이 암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모릅니다. 병원에 가야 합니다. 또 병원에 가서도 MRI를 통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보면 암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설령 안다 할지라도 그냥 고칠 수 없고 전문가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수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불행이라는 암에 걸리고 죄악이라는 암에 걸리고 마귀 사탄을 통하여 온갖 질병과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은 우리 인간은 왜 이런 어려움이 오는지, 누가 내게 이런 어려움을 주는지를 전혀 모르는 것입니다. 내게 불행을 가져다 주는 것이 자식도 아니고 남편도 아니고 아내도 아니고 부모도 아니고 이웃도 아닙니다. 마귀 사탄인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 인간을 언제나 뒤에서 숨어서 우리에게 불행을 가져다 주 사고와 재난과 슬픔과 실패와 고통과 죽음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에 나와서 주의 말씀으로 엑스레이를 비추어보고 성령으로 엑스레이를, 하나님의 말씀의 MRI로 이렇게 비추어보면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수술을 해야 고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많은 사람은 마귀의 종이 되고 마귀가 하는 대로 따라가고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것이지 한 사람도 거기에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번 집회를 통하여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으로 더럽고 악한 원수 마귀는 물러가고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한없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마귀가 가져주는 온 저주를 두고는 잘 먹어도 소용없습니다. 잘 입어도 소용없습니다. 내 안에 암을 가지고 있는데 잘 먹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교회 나와서 근본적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가져다 주는 죄의 어머니는 사탄이라고 했습니다. 죄의 아버지는 사탄이라고 했습니다. 파리가 우리 집에 딱 잠깐, 그 전에 어렸을 때 잠깐 와서 앉았다 가면 바로 거기에 구더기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잠깐 다녀가면서 우리에게 온갖 죄악의 구더기를 쓰고 환난의 구더기를 쓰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제거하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강건하게 치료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입니다. 미래 시험과 축복을 준비하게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로 8절 다 같이요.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창세기 41장 53절로 시작. 애굽 땅에 일곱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의 흉년이 들기 시작하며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식물이 있더라. 시편 32편 6절 다 같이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예, 인생의 앞날에 누구나 시험이 100% 있고 인생의 앞날에 누구나 축복의 날이 100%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하지 않으면 시험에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축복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큰 재벌이 좋은 일만 있을 줄 알았지 누가 그런 불행이 올 줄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준비합시다. 천국도 준비해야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저를 다 보십시오. 우리 모든 인간의 앞날에는 환난도 오게 돼 있고 불행도 오게 돼 있고 사고도 오게 돼 있습니다. 한 사람도 안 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은 내가 잘 사니까 성공했으니까 내가 대통령하고 국무총리하고 장관하는데 내가 재벌인데 내가 이렇게 인기가 있는데 내가 무슨 그런 어려움이 오겠냐 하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다니엘같이 국무총리로 잘 살아갈 때에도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는 음모가 서서히 뒤에서 만들어지고 있었고, 에스더는 나라의 국모가 되어서 중전이 되었지만은 에스더를 죽이려고 하는 음모는 끊임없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우리를 향하여 몰아오고 있는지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좋은 교회도 없고 항상 행복한 가정도 없고 항상 건강한 사람도 없고 항상 웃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인들은 아무리 잘 되어도 그때 더 조심하는 것입니다. 잘 나갈 때 더 조심합니다. 성공하고 행복할 때 더 조심합니다. 왜? 무슨 일이 얼마든지 시험이 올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험은 100% 오는 것입니다. 교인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 다 오지만은 교인은 깨어 근신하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시험이 올 때 그걸 잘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시험도 준비한 사람은 잘 패스해서 넘어가듯이 똑같이 힘들기는 힘들지만은 넘어갈 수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요셉도 시험이 있었지만 시험을 잘 넘기고 다윗도 시험이 있었지만 시험을 잘 넘긴 것처럼 여러분이 시험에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별의별 재난이 오고 환난이 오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도 시험 안 오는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시험이 오는 교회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시험에 빠지는 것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공부해서 대학교 들어갈 시험이 있고 사법고시, 의사고시 시험이 있는 것이 좋은 일이지 나쁜 건 아닙니다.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 나쁜 것이지 준비한 사람에게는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축복의 기회도 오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이라도 기회가 안 오는 사람은 없습니다. 기회가 올 때 준비한 사람은 기회를 붙잡아서 살려서 그 기회를 통하여서 올려가는 거고 잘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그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왜 기도가 중요합니까? 오늘 또 기도가 중요하지만은 더 귀한 것은 내년을 준비하는 것이 기도요. 여러분, 곰이 6개월 동안 계속 연어를 하루에 몇십 킬로씩 먹는 것은 겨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모든 동물에게도 무서운 겨울이 오는데 우리 인간에게는 누구에게나 겨울이 오는 것입니다. 겨울을 준비하는 것이 기도요. 겨울을 준비하는 것이 믿음이요. 우리에게 오는 모든 축복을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32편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따라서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준비를 하니까 홍수가 범람하는 거예요. 그러나 저에게 미치지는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준비한 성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준비하자. 예, 할렐루야. 그 다음 넘어갑니다. 복된 가정을 이루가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려고 가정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가정은 큰 위기에 서 있습니다. 가정을 잃으면 세계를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 기도하는 가정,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화목한 가정, 주의 일에 힘쓰며 예배드리는 가정, 하나님은 이러한 가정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세계의 위대한 인물도 가정에서 나왔고 세계의 가장 모든 나쁜 악질적인 인간도 가정에서 나왔습니다. 든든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서서 가정을 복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을 보세요. 하나님 우리 인간에게 주신 최대의 선물은 하나는 영적인 집인 아버지의 교회요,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아버지의 교회요, 또 하나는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행복한 가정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하늘에서 우리 인간에게 내려진 최고의 선물의 보따리는 두 개의 보따리인 것입니다. 하나는 교회요, 하나는 우리의 가정인 것입니다. 행복하게 기쁨으로 살아가라고 가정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가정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립니다. 가정을 잃어버리고 다 가져봐야 가정만 못한 것입니다. 가정을 잃어버리면 이 세상 어디에서도 쉴 곳이 없습니다. 행복이 없습니다. 기쁨, 평안이 없는 것입니다. 가정을 지키는 것은 주님을 잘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허랑방탕하고 술 취하고 이런 삶은 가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가정에 중요한 것은 건강인데 술 먹어봐요. 건강 먼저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술 먹고 강팍해지니까 부부간에 불화 일어나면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믿음의 생활을 잘하고 경건한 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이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나와 내 가정은 행복하게 살 줄로 믿습니다. 가정이 잘 되어 사회가 건강하고 나라가 건강합니다. 문제 인물은 다 가정에서 나왔어요. 가룟 유다도 가정에서 나왔어요. 히틀러도 가정에서 나왔어요. 오늘 수많은 범죄자들도 가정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세계적인 인물도 다 가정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가정에서 나왔고, 예수님도 가정에서 나왔고, 모세도 가정에서 나왔고, 링컨도 가정에서 나왔어요. 다 가정에서 나오는 거예요. 오늘 이 사회가 경제적으로 과학이 발달하고 지식이 발달했지만은 우리 가정이 무너졌어요. 가정이 건강하지, 가정이 병들었어요. 이 가정을 회복하는 길, 가정을 건강하게 하고 가정을 복되게 하고 사랑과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가정, 주님을 모신 가정은 행복한 가정입니다. 이번 새벽 집회를 통하여 여러분의 모든 가정이 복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따라서 주여, 우리 가정을 축복하옵소서. 아멘. 예, 그 다음 아홉 번째입니다. 세계적인 인물을 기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시편 134편 3절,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창세기 12장 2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세계를 품고 세계를 섬기고 세계를 이끌어가는, 세계가 존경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드러내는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 나라의 머슴이 되어야겠습니다. 가정에도 기둥이 되고 교회에도 기둥이 되어야겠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기둥이 되기를 바랍니다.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모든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사명이 있는, 가치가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를 보세요. 예, 저를 보세요. 교회는 하나님의 인물을 길러내는 곳이에요. 건강한 사람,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이끌어내는 지도자를 길러내는 곳이에요. 여러분, 기독교 국가는 인물을 길러내는 나라예요. 기독교 국가가 아닌 나라는 역사가 4,000년, 5,000년 되어도 인물이 나지를 않아요. 사람이 나지를 않아요. 우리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은 모든 분야에 세계적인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넘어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새벽 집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도우심을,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서 6장 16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원컨대 저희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심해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31장 5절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함이 건짐에 넘어와서 구원하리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독수리같이 새가 새끼를 보호함같이 불말과 불병거가 성을 가득하여 지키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을 뜨겁게 경험합시다. 주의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음을 경험합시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합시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과 은혜를 경험합시다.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할 수 있습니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큰일 할 수 있습니다. 잘 될 수 있습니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나는 40년 전에, 30년, 37년 전에 내가 폐병 걸리고 죽게 되었을 때, 내 혼자서 아무도 나 도와줄 리 없을 때 나는 하루에 50번 이상 매일 그런 말을 반복했어요. 나는 살아나리라. 나는 일어나리라. 나는 주님의 손잡고 일어나리라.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리라. 승리하리라. 텔레비전을 보면서 주님, 나도 일어날 것입니다. 나도 승리할 것입니다. 나도 잘 될 것입니다. 계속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 학생들도 나 따라 해봐요. 나는 잘 될 것이다. 성공할 것이다. 큰일 할 것이다. 예, 여러분도 술 먹으면 안 돼요. 예, 술 먹으면 그러면 중독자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담배 피우면 안 돼요. 예, 대답해봐. 나는 따라하세요. 나는 담배 안 피울 거예요. 예, 오빠들이 언니들이 야, 한 번만 이렇게 땡겨봐. 그래도 오빠 땡겨. 난 안 땡겨. 그래. 안 먹어야 돼요. 알았어요. 그런 유혹을 받으면 안 돼. 나는 나쁜 짓 안 하리라. 나는 잘 되리라. 늘 그렇게 목표를 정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주의 능력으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갑시다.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유대인은 안정적인 직업을 선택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머리가 좋을수록 창업을 해서 세계 무대에 나아가 나라와 세계를 위해 일한다고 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세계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예, 앞을 보세요. 예, 우리나라는 머리 좋으면 의과대학 너 의사 되라. 서울 의대 보내고 연대 의대 보내고 의대로 자꾸 보내잖아요. 또 법대 보내고 너 판사해라. 유대인은 안 그렇대요. 머리 좋으면 너는 세계적인 과학자가 되라. 큰 사업을 해라. 발명가가 되어라. 예? 학자가 되어라. 세계적인 꿈을 가지고 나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의과대학은 꼭 머리 좋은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의사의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를 사랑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머리는 적당하고 마음이 그렇게 의사로서의 사명을 가져야 되는데 머리 좋은 사람이 왜 의사가 됩니까? 병원의 의사도 굉장히 힘듭니다. 하루 종일 치과 의사는 이만 이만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어려워요. 이비인후과 하루 종일 코만 들여다보고 귀만 들여다 그것도 어렵지요. 예, 여러분 세계로 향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예, 수술해봐요. 날마다 째기만 하고 환자만 계속 만나봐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따라하세요. 나는 세계로 나아가리라.
세계적인 일을 하리라. 예, 할렐루야. 그래서 유대인은 세계적인 인물을 많이 길러내는 거예요. 우리는 공부를 해가지고 완전히 안정, 그렇다고 안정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해야 안정이 되는 것이지, 직업 안정만 생각하지 말고 영적 안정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기독교는 새벽은 새벽기도, 특별 새벽 집회는 특별합니다. 기독교의 힘은 기도에 있습니다. 기도의 골든타임은 새벽입니다. 홍해가 언제 갈라졌고, 여리고성이 언제 무너졌고, 예, 예수님께서 언제 부활하시고, 예, 기독교는 새벽의 종교입니다. 이번 새벽 집회는 여러분 막 기도 많이 시키는 게 아니에요. 우선 와서 말씀 듣고 은혜 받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쭉 많이 받고 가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로운 인생을 보겠습니다. 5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미켈란젤로는 로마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의 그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아담을 창조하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러 개 그림이 있어요. 저도 여러 번 가서 보았어요. 세계 최고의 교회 안에 세계 최고의 작가가 그린 최고의 인류 역사의 최대의 작품이 있는 거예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빛을 창조하시고 여러 가지 창조 가운데 인간을 창조하신 그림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그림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아주 놀라운 것입니다. 왼쪽에 있는 것이 누구께? 아담이. 오른쪽에 계신 분은 누구시지요? 하나님이에요. 보겠습니다. 아담은 흙으로 지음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영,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이 전달되지 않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 손이 떨어져 있어요. 손과 손이 이어져 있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손이 아담의 손을 잡아주시기 전에는 모든 것이 불완전하고 부족한 것입니다. 그걸 잠깐 보겠습니다. 첫째, 그의 손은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과 비교해 보십시오. 인간이 하나님의 손을 잡지 않으면 인간은 연약한 손이에요. 우리가 손으로 모든 일을 하고 손으로 세계를 정복해야 하는데 인간의 손은 하나님의 손이 잡아줄 때 인간의 손에 능력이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손이 잡아주지 아니하면 우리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담의 손은 그냥 힘없이 늘어뜨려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손, 창조주의 손 보십시오. 능력 있는 손이 힘있게 아담으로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손입니다. 어린아이 손하고 아버지의 손. 어린아이가 혼자 있을 때는 연약합니다. 아버지가 잡아줄 때는 어린아이가 넘어지지 않는 것처럼 창조주의 손이 우리를 잡아줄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고 큰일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그의 얼굴은 기쁨과 평안이 없습니다. 예. 아담은 하나님께 지음받았지만은 그의 얼굴은 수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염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는 삶은 절대로 평안이 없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모든 것을 갖춘 아담이라 할지라도, 물질과 권력이 모든 것이 있어도 하나님의 손이 안 잡아주면 안 된다라는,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생명이 연결 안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그는 간절한 눈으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아담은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사랑해요. 아버지 나에게 오세요. 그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를 바라보는 하나님 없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옷을 입으셨으나 그는 알몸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두르고 있죠? 거룩한 옷을 두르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옷을 두르고 있지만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 없는 우리 인간은 부끄러운 모습이요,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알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부끄러울 뿐인 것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하나님은 누구하고 계시지요? 예, 어린 천사들이 얼마나 많아요. 천군 천사, 하늘의 천사들이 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에게는 도와주리가 아무도 없습니다. 천사도 없어요. 하나님의 손이 와야 천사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와야 능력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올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요, 그는 불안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우리 인간은 외로운 것입니다. 연약한 것입니다. 심히 불안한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을 때 잠을 못 자는 것입니다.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염려하는 것입니다. 요 다음은 내일 합니다. 내일 우리 학생들 내일 나오셔야 돼요. 예.
우리 모두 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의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